안녕하세요. 양평에서 똑똑한 매물만을 소개하고 있는 똑똑한 김여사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청운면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러 왔는데요. 이 동네 요즘 장난 아닙니다. 네. 그 전철 연장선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주 빠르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정도 view를 볼 수 있는 청운면 네, 주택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요 밑에 밑에 집을 팔았는데 요 단지는 특이하게 다 주택으로 허가난 게 아니라 숙박시설로 허가를 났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사신 분도 숙박시설로 허가를 사업자를 내셔서 에어비앤비로 네, 하십니다. 본인들이 쓸 때는 예약을 안 받고요. 안 쓰시는 일 때 예약을 하고 있습니다. 예약을 받아서 운영을 하셔서 이분들 뭐 사신 가격 1, 2년 내에 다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는 청운면은 서울에서 오실 때 7번 국도로 1시간이면 도착하십니다. 오시는 길까지는 뭐 8차선이기 때문에 걱정 없으시고요. 저희 집 앞에서도 200m 정도만 들어오시면 저희 집입니다. 경량철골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넉넉한 텃밭까지도 있습니다. 이분 태양광 설치까지 다 하셨기 때문에요. 고고하실 필요는 없고 이번에 저한테 구입하셔서 숙박시설 하신 분도 요 앞에 썬룸 공간만 하셨습니다. 네, 이 정도 view를 보기 때문에 에어비앤비 충분히 네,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진짜 막힘없습니다. 아, 지금 햇살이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저희 집 남동향입니다. 햇살 너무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앞에 집이 있지만 이 정원 쪽에서는 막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 산이 봄, 여름, 가을, 겨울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집 앞으로 가보겠는데 이렇게 하루 종일 햇살이 좋기 때문에 태양광이 이 집 앞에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163평입니다. 도로지분 포함이고요. 28평, 방 2개, 화장실 2개입니다. 2억대 초반에 방 2개, 화장실 2개까지 있습니다. 18년 7월에 준공된 집이고요. 아, 정말 와서 보시면 이 view입니다. 근데 이제 하나의 단점을 짜는다면 저희 집 앞에서 오르는 길이 이렇게 언덕이 있습니다. 약간 가파른 언덕에 저희 집이 맨 끝집입니다. 이렇게 보면 뒤에는 잔잔한 산이고요. 그리고 저희 집입니다. 주차하실 공간은 저쪽 끝에다가 차를 대셔도 되고요. 여기다 안쪽으로 차를 대셔도 되고 이게 교차 가능한 6m 도로입니다. 그래서 어디든 차를 대셔도 그건 상관이 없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한 8채 정도 있는데요. 다 세컨하우스로 쓰시고 한 2채 정도만 실거주를 하십니다. 들어오시는 길에 아스콘 포장 다 돼 있고요. 2차선에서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집 정말 저렴하게 나왔고 제일 중요한 건 앞으로 기대 이상의 를 노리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태양광까지 설치하셨기 때문에 뭐 걱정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경량 철골에 벽돌로 한 번 더 됐습니다. 그리고 집 안을 보여드릴 텐데 루바로 한 번 덮기 때문에 집이 춥지 않습니다. 그리고 와, 정말 네모 반듯한 모양의 남동향이고요. 땅 모양도 너무 이쁩니다. 이 집 앞쪽은 잔디가 너무 자리를 잘 잡고 있고요. 경계 쪽으로 이렇게 나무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봄 되면 더 예쁩니다. 이 동네 정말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산으로 이렇게 움푹 파여 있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텃밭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세컨 하우스로 쓰셔도 되지만 실거주용으로도 쓰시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동네가 저 밑에 쪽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터가 너무 좋습니다. 제가 살짝 이렇게 이제 집 뒤쪽으로, 집 뒤짝도 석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걱정 없습니다. 석축 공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저희 집 공간이고요. View는 정말 와서 막힘없는 전망이고 요만큼 올라서 이 정도 view 보기 쉽지 않습니다. 이 정도 주택이고요. 집 앞에는 이렇게 이제 데크 공간이 있는데 아주 깔끔합니다. 잘 쓰셨습니다. 이런 데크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된 상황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올라가서 보면 네, 이 전망을 보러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앞쪽으로 가보겠는데 이렇게 뭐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데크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하시는 건 걱정 없으시고 네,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안 구경하시기 전에 저희 김여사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정말 좋은 매물을 남들보다 빨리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김여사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 전실 공간입니다. 세탁 정도 문짝 높이 있는 신발장 있고요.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넓은 저희 집 거실이 보입니다. 와, 지금 6인용 소파가 들어오고 TV 있는데도 이 정도 넓습니다. 그리고요, 이 집은 이렇게 천장을 보시면 경량철골이지만 이렇게 한 번 더 됐기 때문에, 목조로 됐기 때문에 예풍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이분들은 주말주택으로 쓰시기 때문에 지금 보일러를 틀지 않았는데도 들어왔을 때 위풍이 별로 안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보면 저희 거실창입니다. 한쪽 면이 다 거실창으로 되어 있고요. 시원한 이런 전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막힘없는 전망을 보실 수 있고요. 이런 넓은 저희 집 정원과 산 조명을 보실 수 있고요. 이쪽은 지금 에어컨이 있는데 원래는 벽난로 자리입니다. 필요하시면 여기 벽난로 설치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와, 소파가 지금 두 개가 들어와 있는데 이 정도로 널찍합니다. 그리고 TV는 지금 70인치 정도 들어와 있는데 뭐 더 큰 테레비 들어오셔도 충분한 그런 넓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주방과 거실에 이렇게 칸막이를 설치하셔서 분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부엌이 좀 깔끔하게 보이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저희 주방 공간입니다. 거실과 일자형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냉장고 한 대 들어와 있고요. 일자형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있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4인용 식탁 들어왔고요. 이쪽에 긴 테이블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쪽에 냉장고 두 대 정도 더 들어올 수 있는 넉넉한 크기고요. 여기도 보면 천장 루바로 한 번 더 됐습니다. 환기할 수 있는 창문은 물론 곳곳에 많이 되어 있고요. 네, 이런 널찍한 주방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널찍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주방 욕실입니다. 칸막이는 없지만 네, 여기 다 시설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있고 아주 깔끔합니다. 이런 저희 주방 공간까지 보셨고요. 2억대 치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렇게 가격 저렴해 보이는 그런 구조나 이런 인테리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제 1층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이렇게 들어가시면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에 지금 퀸 사이즈 들어왔는데 하고도 널찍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안방에 2억대 이 초반 가격에 안방에 욕실이 딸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널찍합니다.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저쪽에 보시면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안방 욕실이 이제 큰 거리 좀 찾으시는데 2억대 초반에 이렇게 욕실까지도 있습니다. 방 크기도 작지 않고요. 붙박이장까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뭐 필요에 따라서는 오시면 이제 여기가 세컨하우스로 쓰신 지가 좀 됐기 때문에 도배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은 정말 깔끔합니다. 이런 널찍한, 이분들은 세컨하우스 짐이 아니라 실거주 짐처럼 짐이 좀 많으신데도 그래도 널찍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2층 다락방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벽 쪽은 루바로 한번 더 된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올라가시면 네, 2층 거실, 2층 공간입니다. 여기는 전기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1층만 난방으로 돌아가고요. 2층은 전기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창문도 아주 크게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서랍장 같은 게 되어 있고요. 이 뒤쪽으로도 공간이 널찍합니다. 그래서 이 뒤쪽에 이런 짐들 수 놓을 수 있게 이렇게 농으로 구분을 좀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환기할 수 있는 창문은 양쪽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정도 view 정말 겨울이라 좀 아쉽긴 한데 저 산이 봄, 여름, 가을, 겨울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2층 이 공간도 널찍하기 때문에 뭐 숙박시설로 하셔도 흠잡을 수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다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청우면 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2억대 초반으로 살 수 있는 이 동네 마지막 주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손댈 거 하나도 없고 앞으로의 전망도 나쁘지 않은 그런 위치의 주택입니다. 이 주택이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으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 답사 가능하시고요. 정말 이 동네 마지막 이 가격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주택 차지하시는 행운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똑똑한 김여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